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하느님께서는 가브리엘 천사를 갈릴레아 지방 나자렛이라는 고을로 보내시어 다윗 집안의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를 찾아가게 하셨다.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였다. 천사가 마리아의 집으로 들어가 말하였다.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이 말에 마리아는 몹시 놀랐다. 그리고 이 인사말이 무슨 뜻인가 하고 곰곰이 생각하였다. 천사가 다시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마라, 마리아야. 너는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보라, 이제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터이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여라. 그분께서는 큰 인물이 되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아드님이라 불리실 것이다. 주 하느님께서 그분의 조상 다윗의 왕좌를 그분께 주시어 그분께서 야곱 집안을 영원히 다스리시니 그분의 나라는 끝이 없을 것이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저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하고 말하자 천사가 마리아에게 대답하였다. 성령께서 너에게 내려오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힘이 너를 덮을 것이다. 그러므로 태어날 아기는 거룩하신 분, 하느님의 아드님이라고 불릴 것이다. 네 친척 엘리사벳을 보아라. 그 늙은 나이에도 아들을 잉태하였다. 아이를 못 낳는 여자라고 불리던 그가 임신한 지 6달이 되었다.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마리아가 말하였다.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자 천사는 마리아에게서 떠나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오늘은 성모영보라고 부르기도 하는 주님 탄생 예고 대축일입니다. 카톨릭 교회에서는 예수님께서도 여느 아이들과 같이 성모님의 모태에서 9달을 계셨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탄생을 기억하는 예수 성탄 대축일, 즉 성탄절 9달 전을 정해서 하느님께서 마리아에게 천사를 통해서 미리 알려주신 일을 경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 역시 예수님의 잉태에 관한 복음을 듣게 됩니다. 오늘 복음에서는 하느님의 천사 가브리엘과 갈릴레아 나자렛의 한 처녀 마리아의 만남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나자렛이라고 하는 시골의 한 처녀 마리아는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서 자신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듣게 됩니다. 마리아에게 천사의 이야기는 바로 받아들일 수 없는 충격적인 일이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직 결혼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를 하게 된다는 사실은 인간의 머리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도 없고 받아들일 수도 없는 일입니다. 그리고 설령 그것이 이루어진다고 하더라도 아직 결혼도 하지 않은 처녀가 임신을 하게 된다는 이야기는 보수적이었던 이스라엘 사회 안에서 결코 용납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어쩌면 자신이 살고 있는 고향에서 쫓겨날 수도 있는 사건이었고, 더 나아가서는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굉장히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과연 마리아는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서 자신이 위험해질 수도 있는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을 때 과연 어떤 생각을 하게 되었을까? 어떤 느낌을 받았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아마도 마리아 역시 평범한 사람들처럼 두려워하는 마음, 걱정하는 마음을 품게 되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천사를 통해 자신이 처녀의 몸으로 잉태하게 된다는 이 사실, 처녀가 잉태한다는 그 사실을 일반 사람이 들었을 때 그 누구도 이해하지 못합니다. 아마도 이 이야기를 듣게 되면 가장 먼저 거부하거나 피하려고 하거나 아니면 두려워하는 마음에 포기하는 그런 모습을 가지게 될 수도 있습니다. 마리아 역시 천사가 자신의 잉태에 관한 이야기를 해주었을 때 그것을 바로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마리아는 천사에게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반문하면서 걱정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하지만 복음에서는 마리아가 걱정하고 두려워하면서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주어진 그 모든 상황을 기꺼이 받아들이는 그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신의 머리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도 없고 받아들일 수도 없는 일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그 모든 상황을 기꺼이 받아들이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말씀하신 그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라는 말과 함께 그 모든 상황을 받아들입니다.
이것은 마리아에게 하느님께 대한 절대적인 믿음이 없었다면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자신의 머리로 이해하고 납득한 이후에 모든 것을 받아들이려고 했다면 결코 받아들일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가브리엘 천사가 해주었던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라는 그 단순한 말을 받아들이고 믿음으로써 그 모든 상황을 기꺼이 받아들일 수 있었습니다. 분명 마리아는 이 순명으로 인해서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루카복음 2장 35절에서는 늙은 예언자 시메온이 마리아에게 당신의 영혼이 칼에 꿰찔리는 가운데 라고 이야기하면서 마리아의 삶이 결코 쉽지 않았음을 알려줍니다. 하지만 마리아는 그 모든 고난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았고 묵묵히 자신이 해야 할 일을 다하는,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결과 모든 이에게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큰 선물을 전해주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두렵고 무서운 상황 앞에서 포기하거나 도망치지 않았던 마리아의 믿음의 자세입니다. 걱정과 두려움이 있는 불안한 상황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았고 그 모든 상황을 기꺼이 받아들였다는 것입니다. 마리아가 보여주었던 이 단순한 믿음은 현재 우리에게 꼭 필요한 믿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힘들어하고 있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믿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코로나 바이러스와 싸우기 위해서 힘든 상황 속을 보내고 있고, 우리 신앙인들 역시 코로나 바이러스 이 상황 안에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천사를 통해서 처녀의 몸으로 잉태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그 처녀의 몸으로 잉태한 그 몸으로 보수적인 이스라엘 상황에서 살아가야만 했던 그 힘들고 어려운 상황과 그리고 언제 끝날지도 모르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상황을 보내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참으로 닮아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마리아가 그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 포기하지 않고 단순한 믿음으로 그 모든 것을 이겨냄으로써 나중에 천상모유관을 썼던 것처럼 우리 역시 현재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하는 이 상황 속에서 포기하거나 좌절하거나 아니면 부정적인 생각을 갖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분명히 이겨낼 수 있다 라는 단순한 믿음을 가지고 현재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에 최선을 다할 수만 있다면 우리 역시도 분명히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복음에서 마리아가 보여주었던 그 단순한 믿음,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것이 없다 라는 그 단순한 이야기를 믿음으로써 이겨나갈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들도 현재 우리에게 주어진 이 어려운 상황을 그 단순한 믿음으로 이겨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하는 그 상황을 다 이겨냈을 때 그 이후에 있을 기쁨과 행복을 생각하면서 서로 배려하고 서로 희망을 북돋아주면서 모두 이겨낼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강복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 영과 함께. 주님, 주님의 종들을 자유로이 지켜주시어 이 세상에서 좋은 일을 하며 지극히 좋으신 주님께 나아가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